일단 가고요. 자, 이제 호우까지 쳐놓고 여기서 이제, 어, 책에는 여기 두라고 합니다. 호우가 되어 있으니까 백이 막더라도 나갈 수가 있어서 안 막힌다는 얘기고, 이쪽으로 두면 백도 한 칸 띄고 흑이 이제 펼쳐져서 여기 둔 게 좀 너무 멀죠.
네, 그렇죠. 네, 그렇습니다.
네, 지금 배석은 뭐 흑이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쪽을 만약에 벌린다고 하면은 이게 덮어가는 수 때문에 흑이 뭐 잡힌 돌은 아닌데 너무 밑으로 처지죠.
아, 이거는 하변이 좀 볼품이 없어지는데요.
네, 여기에 과연 이제 둘 수 있을까요? 아, 네.
아, 그러네요.
어, 장혁구 선수 역시 공부를 열심히 하는, 네, 그런 선수군요.
네, 장혁규 선수는 공부보다는 이 판수로 뭔가 판을, 바둑을 익혀가는 그런 느낌이 많은데요.
네.
그러니까 뭐 강자든 뭐든 가리질 않고 바둑 두는 걸 워낙 좋아합니다.
네. 바둑 <clears throat> 많이 두면은 물론 이길 때도 있지만 사실 졌을 때도 질 때도 많이 있어서 이게 좀 지게 되면 좀 꺾이잖아요.
네.
이게 뭔가 그걸 잘 견뎌야 되던데, 어, 장혁구 선수는 굉장히 기세가 좋은 스타일 같습니다.
네. 음. 그러니까 열 판을 고수한테 지더라도 한 판만 이기면 그걸 다 보상받는다 생각하는 선수입니다.
네. 아, 뭔가 이거는 좀 내기 크게 하시는 분들의 마음가짐인데요. <laughs> 나는 한 번만 이기면 된다. <laughs> 시청자분들도 요즘에 은근히 이제 뭐 가볍, 가볍게 하시는 내기가 있을 텐데, 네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계시더라고요. 한 번만 이기면 된다라는. <laughs> 네.
네. 특히 뭐 고수한테는 한 판 이겨보는 그 재미가 뭐 질 때보다 한 판만 기억하면 되죠.
네.
이긴 거 한 판만.
네, 그렇습니다. 이게 뭐 아마추어만 하면 그런 게 아니라 프로들도 그렇더라고요. 예전에 후지사와 구단도 그랬잖아요. 일 년에 나는 큰 거 딱 네 판만 이기면 된다.
음. 아, 네. 진정한 승부사죠, 그분은.
네. <laughs>
<laughs>
어, 이게 흔히 저런 게 이제 성동격서라고 해서요.
네.
이쪽에 벽을 만들어 놓고 이걸 공격해서 이 나갈 때 뭐가 잡으러 가겠다 그런 얘기인데, 근데 이게 잘 안 잡혀요. 이쪽에 약점이 남아갖고 이제 쉽지가 않은데, 근데 이어주기만 해도 이거는 백이 손해입니다, 일단.
아. 어, 교환만 해놓고 갑니다.
어, 이거 뭐 일 차전과는 달리 이 차전은 뭐 그냥 쉬-, 처음부터 <laughs> 네, 시원시원하게 붙어버립니다.
음. 아무래도 뒤에 뭐 믿는 백이 좋은 것 같은데요.
네.
다음 오더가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지.
네.
아, 김성현 선수 뒤에 이영남 선수가 대기하고 있군요.
네. 전투하면 또 이영남 선수가 또 숨은 강자죠.
네, 그렇군요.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. 물론 뭐 연하에도 장규환 선수도 뭐 입상도 할 정도로 강자인데, 자, 이 그 전체적으로 보니까는 하여튼 이 장까지 승부는 굉장히 재밌는 승부가 나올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무래도 인하대 입장에서도 강자들 전진 배치해서 뭔가 좀 기선을 잡아야지만 어쨌든 삼 차전 가니까요.
네.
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합니다. 원래는 이어야 되는데 지금은 흑이 사실 여기 나온 게 좀 잘못됐어요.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데. 근데 지금은 딱 막혀버리면 대책이 없죠.
아,
못 이어요. 그래서 나가야 됩니다. 이쪽으로.
근데 끊기면은 이 한 점을 또 못 살립니다. 이거는 딱 봐도 그냥 변이 다 잡히죠. 어, 안 끝나요?
그냥 내친 거는 계속 공격 가나요?
아, 아직 안 끝나요. <laughs> 네, 근데 이 수는 실은 끊는 게 정수고요.
네.
예, 또 들여다보고, 예, 뛰는 게 또 정수입니다. 이 수는 약간 잘못 둔 수. 흑이 어차피 일단 두긴 둬야 되는데, 네. 자, 어쨌든 끊는 수가 나오면 백이 나쁠 리는 없는 바둑이 됐습니다.
음.
예, 나오는 방법이 잘못돼서 그렇고요.
아, 자유교 선수가 기세 좋게 한 칸을 띄었지만은 결국은 그 효과를 못 보고 있네요.
네. 네.